오늘은 2025년 6월 10일 85번째 소행성 긍정 다짐. 행복해지고 싶죠? 행복해지기 위한 첫 번째 원칙, 기대치를 낮춰라. 너무 과도한 목표와 기대치는 우리에게 실망감을 줄 수 있습니다. 왜냐? 너무 자기 능력보다 너무 과한 기대치는, 너무 과한 목표는 이루기 힘들어요. 그러면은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하면은 자괴감과 실망감에 빠져서 불행해질 수가 있습니다. 너무 과한 기대치는 우리를 불행하게 만듭니다. 그래서 기대치를 좀 낮추면, 그래서 그 목표를 기대하는 바를 우리가 이루면 행복해집니다. 기대치를 낮추십시오. 다른 사람에 대한 기대치, 그리고 나에 대한 기대치를 낮추면 행복해집니다. 겸손한 마음으로 소통하고 지금 행복하고, 왜 기대치를 좀 낮춰서, 그리고 미친 실행력으로 성장하는 소행성.